안녕하세요. 실버코드티비입니다. 나는 사기 안 당해요. 조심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하지만 사기꾼들은 항상 내 감정과 약점을 노립니다. 오늘은 노후에 특히 많이 발생하는 사기 유형 여섯 가지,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대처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하나씩 함께 확인해 보시죠. 일. 가족을 사칭한 보이스피싱. 아빠 나야, 사고 났어. 엄마, 나 핸드폰 바꿨어. 지금 급하게 돈이 필요한데. 변호사랑 같이 있어. 돈 보내줘야 돼. 이런 가짜 문자, 가짜 전화에 당황해 수백만 원씩 바로 송금하는 피해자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가족이 급하게 돈을 요구할 땐 무조건 직접 확인부터. 절대 문자나 전화만 듣고 돈 보내지 마세요. 이. 건강식품, 건강기기 사기, 공짜 체험입니다의 함정. 노인복지센터에서 무료로 드리는 건강 팔찌예요. 무료 체험인데 만족하시면 자동 연장됩니다. 그런데 나중에 카드에서 수십만 원 자동 결제. 전화했더니 연결 안 됨. 계약서에 작게 써진 유료 전환 조항. 이런 건강식품 의료기기 판매 사기, 특히 전화 판매, 방문 판매 형태로 많이 이루어집니다. 기억하세요. 무료로 준다면서 이름, 주소, 카드번호 물어보면 무조건 거절. 직접 만나거나 전화로 계약서 없이 구매 금지. 삼. 고수익 투자 사기. 이건 노인 전용 안전 투자예요. 연 십 퍼센트 확정 수익 보장. 노인 전용 안정형 상품이에요. 한 달만 맡기면 이자 드려요. 이런 말로 비상장 주식, 펀드, 부동산 공동투자 유도하는 경우 대부분 허위 투자 또는 폰지 사기입니다. 기억하세요. 확정 수익이라는 말 사기 가능성 구십 퍼센트. 어떤 투자든 직접 서류 확인, 자녀 가족과 꼭 상의하세요. 사. 집 방문형 점검 사기, 보일러 점검 왔습니다. 노후 보일러 점검 나왔습니다. 정부 지원으로 가스 점검 무료로 해드려요. 이렇게 말하며 집에 들어온 뒤 멀쩡한 제품 교체 유도, 고장난 것처럼 위협, 현금 요구하거나 카드 결제 유도, 특히 혼자 사는 어르신이 표적이 되기 쉽습니다. 기억하세요. 정기 점검은 관리사무소나 공공기관에서 미리 안내, 신분증 요구 and 가족에게 꼭 먼저 연락. 오. 스마트폰 메신저 사기, 이 링크 한번 눌러보세요. 요즘은 카카오톡, 문자로 택배 조회, 건강검진 결과라며 링크를 보내 피싱 앱을 설치하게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후 통장 자동이체, 신용카드 정보 탈취, 가족, 지인에게 스팸 문자 자동 전송. 기억하세요. 모르는 링크는 절대 클릭 금지.
정부 병원 택배 사칭이라도 공식 앱 또는 웹사이트로 확인. 육. 상조보험 대출 사기. 지금 안 하면 손해예요. 요즘 노인분들 상조 가입 많이 하십니다. 정부 보조금으로 보험료 지원돼요. 대출 이력 깨끗하셔서 보증만 서주시면 돼요. 이런 말로 의미 없는 보험, 쓸모없는 상조 상품, 보증서기 유도를 하며 불필요한 고정 비용을 떠안기게 만듭니다. 기억하세요. 계약 전엔 상품 설명서와 약관 꼼꼼히 확인. 지금 바로 결정하세요라는 말은 백 퍼센트 의심. 사기를 예방하는 세 가지 기본 원칙. 혼자 결정하지 마세요. 자녀, 형제, 복지센터, 이웃 누구라도 꼭 상의하세요. 서류와 녹취를 남기세요. 말로만 하는 계약은 무조건 거절. 공짜 또는 급한 말에 절대 흔들리지 마세요. 사기꾼은 감정을 흔들고 시간을 빼앗습니다. 노후는 편안해야 합니다. 하지만 나의 방심 하나가 소중한 재산과 평화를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나는 괜찮겠지라는 생각보다 혹시 나도 당할 수 있다는 경계심이 당신의 노후를 지키는 시작입니다. 실버코드티비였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주변 분들과 꼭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